지혜씨! 네, 언니. <laughs> 혹시 아가씨라고 불러도 돼요? 어머님이랑 지금 찜질방 왔는데 어차피 결혼할 거면 미리부터 호칭 익숙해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요. <laughs> 뭐 그런 걸 물어봐요. 당연히 되죠. 저도 좋아요. 언니 같은 사람이 곧 제 새언니가 된다니. <laughs> 엄마한테도 잘해줘서 고맙고요. 고맙긴요. 당연히 잘해야죠. 효도도 빡세게 할 거예요. <laughs> 오빠 같은 사람이 나한테 와준 게 더 고마운 일이죠. <laughs> 아, 물론 우리 오빠가 제 오빠라서 그런 건 아니어도 행시도 한 번에 패스하고 잘생기고 키도 크고 좀 멋있긴 하죠. <laughs> 맞아요. 내가 땡 잡았네요. <laughs> 나는 아직도 엄마랑 찜질방 못 가봤는데 언니가 딸 노릇 대신 다 해주네요. <laughs> 할 수 있는 사람이 더 하면 되죠 뭐. <laughs> 안 그래요, 아가씨? <laughs> 약간 부끄? <laughs> 듣기 좋네요. 잘 부탁해요, 새언니. <laughs> 야, 이진우.
뭐, 왜 시빈데?
너 집에 언제 오냐?
남이사 집에 가든 말든.
야, 이 새끼야. 너 집에 안 온 지 반년이 넘었어. 좀 있으면 엄마 생신이거든? 그때도 안 올 거냐?
아, 벌써 그렇게 됐나? 아이, 뭐 그때는 생각해보지 뭐.
어우, 이 망나니 같은 새끼야. 오빠는 행시 패스하고 고위공무원 돼서 잘 나가는데 넌 뭐하냐? 대학도 안 나와 직업도 없어. 여친 집에 얹혀 살면서 동거나 하고 있어. 안 부끄럽냐?
그런 소리 할 거면 차단한다.
그래, 뭐 네가 내 말 듣냐. 됐고, 오빠 결혼할 사람도 자식도리를 하고 있는데 넌 뭐하냐?
지는.
<laughs> 이게 진짜.
알았다고 알았어. 가면 될 거 아니야.
오케이, 오기로 한 거다. 오빵! <laughs>
응, 왜?
연애는 잘 돼가? <laughs>
그렇지 뭐. <laughs> 갑자기 쑥스럽게 그런 건 뭐하러 물어? 너 뭐 용돈 필요해?
우씨, 그런 거 아니다 뭐. <laughs> 그냥 옛날 사진 보는데 오빠 생각 나더라고. 옛날에 말이야. 오빠 그 여자애랑 헤어지고 진짜 힘들어했었잖아. 맨날 죽는다는 소리도 달고 하고. 근데 새언니 만나고 나서 얼굴 펴는 거 보니까 좋아서.
<laughs> 과거 얘기는 뭐하러 해. 이미 지나간 거.
그치? 뭐 어쨌든 이런 말 잔인할지 몰라도 그 일로 오빠가 정신 차리고 행시도 붙고 했으니까. 원래 오빠 어려서부터 천재 소리 들었잖아. 근데 그 일 있고서 영 폐인 돼가길래 진짜 걱정 많이 했었거든.
<laughs> 그랬어?
근데 다시 우리 오빠로 돌아와줘서 난 오빠한테도 새언니한테도 진짜 고마워.
근데 언제부터 갑자기 새언니야? <laughs> 아직 식도 안 올렸는데.
언니가 먼저 아가씨라고 부른다길래 나도 호칭에 익숙해져야지. <laughs> 곧 결혼할 텐데 상견례만 하면 사실상 끝이잖아? 날짜 바로 잡을 거고 바로 슉슉 진행될 텐데.
아, 그건 그렇지. <laughs>
상견례는 언제 하려고?
글쎄, 엄마 생신 지나고 그쯤이면 되지 않을까? 어차피 내년 봄쯤에 식 올릴 생각이라.
아, 그럼 충분하겠네. 나중에 상견례 나갈 때 입을 옷 알지? 사줘야 돼. <laughs>
<laughs> 알았어. 사달라니 사줘야지.
아싸! 역시 우리 오빠 최고! 그럼 일하셈.
그래. <laughs>
엄마! 응, 왜? 어디야? 집에 없네? 아, 서린이랑 나왔어. <laughs> 쇼핑 가자길래. 헐, 나도 엄마랑 쇼핑하려고 왔는데 벌써 언니가 선수 쳤네? 가만 보면 언니는 참 날 부끄럽게 만든단 말이야. 나보다 더 딸 같아. <laughs> 에이그, 뭘 부끄러워 부끄럽긴. 난 요즘 행복해 죽겠다 아주. 딸이 하나 더 생긴 것 같아. 살갑고 싹싹하고 최고야 아주. <laughs> 다행이네. 어딘데? 아, 여기 지하철역 앞에 백화점. 음, 그럼 내가 거기로 갈게. 나도 어차피 살 거 있어서. 그래, 그럼. <laughs> 아이, 지금 쉰다고 네 새언니랑 카페 와 있으니까 여기 카페로 와. 알았어요. 아가씨, 오늘 고생 많았어요. 아이, 고생은요. 고생은 언니가 했죠. 엄마랑 먼저 쇼핑 가고 엄마 기분 맞춰주고. <laughs> 에이, 한 게 뭐 있나요? 그냥 같이 쇼핑한 건데요. 아가씨도 쇼핑할 줄 알았으면 같이 가는 건데 미리 안 물어봐서 미안해요. 어, 아니에요. 몰라서 그랬던 건데요, 뭐. 저도 알았으면 좀 더 빨리 갔겠죠. <laughs> 다음 주면 어머님 생신이신데 우리 어떡해요? 아, 제가 요리를 잘 못해서.
<laughs> 우리 원래 누구 생일이든 생일상 안 차려요. 그냥 외식해요, 항상. <laughs> 아, 그래요? 네, 그래서 집 근처 파인다이닝 예약해놨어요. 아, 맞다. 우리 동생 있는 거 알죠? 남동생. 어, 네네. 오빠한테 들은 적 있어요. 본 적은 없지만. <laughs> 아휴, 어디다가 내 동생이라고 내놓기 참 쪽팔리지만 그래도 동생이니까 그날 걔도 불렀거든요. 온다고도 했고. 소개해줄게요. 그래도 결혼하기 전에 얼굴 한 번은 봐야죠. <laughs> 좋아요. 도련님까지 만난다니 설레네요. <laughs> 음, <laughs> 벌써 도련님인가요? 역시 언니 성격은 아무도 못 따라갈 듯? <laughs> 제가 좀 빠르긴 하죠. <laughs> 아, 맞다. 언니는 학교 어디 나왔어요? 우리 동네 근처에 계속 살았다면서요? 그럼 나랑 겹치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어, 외국에서 나왔어요. <laughs> 중학교 때 유학 갔어가지고. 아, 그래요? 에이, 아깝다. 연결되는 사람 있을 것 같아서 진짜 기대 많이 했는데. 유학 생활은 어땠어요? 뭐, 재미있었어요. 가끔 외롭기도 하고. <laughs> 이제 우리가 외롭지 않게 해줄게요. 오빠랑 나랑 엄마랑 뭐 동생 그 자식은 영 가망 없고. <laughs> 동생은 어디서 살아요? 몰라요. 정확히는 지 여친 집에서 동거한다는데 뭐 말이 동거니 돈도 못 버는 게 그냥 얹혀 사는 거죠. 아, 아, 나중에 걔 보고 우리 집안 형편없다고 도망가면 안 돼요, 언니? <laughs> 아이, 설마요. 그럴 리가 있겠어요? <laughs> 그럼 다행이고요. 야, 어디야? 왜 안 와? 아, 가고 있어. 차 막혀서 그래. 못 타고 오는데. 버스. 너 오토바이는 어쩌고? 팔았다. 왜? 오, 이제 정신 차렸냐? 뭐래. 엄마 생일 선물 사느라 잠깐 판 거야. 금방 알바해서 다시 살 거임. 아유, 이걸 이쁘다고 해야 돼, 말아야 돼. 폐륜 효자 같은 이라고. 아, 얼른 오기나 해. 새언니도 기다리고 있으니까. 아, 알았어.
야, 뭐냐? 너 새언니랑 아냐? 아이씨, 형이 연애한다는 여자가 그 여자였어?
어, 왜? 어떻게 아는데?
아, 아니,
말을 해봐. 뭔데 둘이 밥 먹는 내내 말도 안 하고 덕분에 분위기 다 깨졌잖아.
아, 아 몰라. 걔한테 먼저 물어봐.
아우, 언니. 네, 아가씨. <laughs> 그, 저희 동생이랑 알아요? 둘이 분위기가 영 안 좋던데. 걔한테 물어보니까 언니한테 물어보라길래 좀 이상해서. 아, 그게 <laughs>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응? 네, 뭐 얘기하기 싫으면 어쩔 수 없죠.
야, 언니가 말 안 하는데 뭐냐? 그 결혼 무조건 말려라. 형이랑 결혼하면 절대 안 돼.
아, 뭔데? 말을 해야 내가 말리든 말든 할 거 아니야.
아이씨, 진짜. 걔 나랑 사귀던 애야.
어? 새언니?
새언니는 개뿔. 걔 골초에 술을 짝으로 마셔. 주사는 좀 더러운 줄 알아? 형은 그거 다 알고 만난대?
에이, 설마. 안 그래 보이던데? 지난번에 집에서 술 한잔 할 때도 자긴 술 못한다고 안 마시던데?
<laughs> 지랄. 못 마시긴 마시면 제어 안 되니까 참은 거겠지.
헐, 진짜?
아, 진짜지. 그럼 가짜겠냐?
야, 근데 너랑 사귄 게 좀 쇼킹이긴 한데 이미 결혼하겠다고 얘기 다 됐는데 어쩌냐?
아, 그게 다가 아니니까 그렇지.
그럼?
이씨, 아, 걔 나 말고 다른 애도 만났는데 걔 애까지 가져가지고 나랑 같이 산부인과 갔었어.
어? 어? 산부인과? 네 애를 가졌었다고?
아니, 내 애가 아니라 딴 놈인데 뭐 수술하려면 보호자 필요하다고. 그래서 내가 같이 갔었어.
헐, 말도 안 돼.
어디 그뿐이야? 누나네 학교가 그 언덕 위에 있는 여고였지?
어.
그 옆에 있는 중학교 다니다가 그때도 애 가져가지고 도망가듯 유학 갔던 애야 걔가. 아니, 그나마도 일 년도 못 버티고 돌아와서 검정고시 치른 것 같던데.
헐, 아니 그렇게 착한 사람이.
착한 게 다 얼어 죽었냐? 일진에 애들 괴롭히고 삥 뜯고 수시로 애 가졌다가 수술받고 그런 애를 형이랑 결혼시킨다고? 미친 거야 이건 진짜. 내가 차마 엄마랑 형 앞에서 말은 안 했지만 누나 네가 좀 말려봐. 내 말은 안 들어도 누나 네 말은 들을 거 아니야.
아니, 이게 내가 그냥 하지 말란다고 안 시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. 야, 차라리 단톡방을 파서 네가 얘기를 좀 해라. 그게 낫지. 나도 거들게. 아이씨, 그 방법밖에 없나? 그 방법밖에 없지. 솔직히, 그리고 결혼을 할 때 하더라도 오빠가 알고 해야지. 이런 거 모르고 했다가 진짜 큰일 난다. 알았어. 여러분! 응? 뭐야?
뭐야, 갑자기?
아가씨? 저랑 진우가 할 말이 좀 있는데요. 어, 아니, 아가씨, 어, 저기, 나랑 먼저 얘기 좀 해요. 네? 왜요? 뭐 찔리는 거라도 있어요? 아, 아니, 저, 그게 아니라.
야, 넌 새언니 될 사람한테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?
들어봐. 들어보고 말해. 들어보고도 그런 소리가 나오나. 아이, 뭔데 그래. 너네 싸웠니? 아이, 손 아래 사람이 먼저 적고 들어가야지. 이렇게 일 키우면 못 써. 솔직히 엄마까지 이 방에 부르는 게 맞나 고민 많이 했는데 엄마도 아는 게 좋을 것 같아. 아이, 뭔데 그래. 아니, 어머님, 그, 일단 여기서 나가셨다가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네? 아이, <laughs> 아이 뭐하러 번거롭게 그래. 뭐 할 말이 있는가 본데. 듣는 김에 한 번에 들으면 되지. 아, 아니, 그게... <laughs>
가시방석이겠지. 응? 누가? 넌 갑자기 뭔 할 말이 있다는 거야?
형, 결혼할 거야?
뭔 개소리야. 당연하지. 그럼 안 해? 저 여자에 대해 얼마나 안다고 생각해? 저 여자라니 형수라고 불러야지. 하여튼 저 싸가지하고는. 아, 일단 대답부터 해봐. 뭐, 알 만큼 알지. 내가 모르는 게 어딨어.
그래? 근데 내가 진우한테 얘기를 좀 들었는데 오빠가 이걸 알았으면 지금까지 왔을 리가 없을 것 같은데. 아유, 답답해 진짜. 아, 뭔데들 그래. 빨리 말해봐. 뜸들이지 말고. 엄마, 새언니, 아니 저 여자 말이야. 진우랑 예전에 사귄 사람이래. 어?
뭐? 어, 뭔 헛소리야.
아, 진짜야. 나 쟤랑 사귀었었어. 어머, 아니 다 지난 일을.
아이, 그게 아니고 어머님, 오빠.
아, 그래 뭐 그렇다 치자. 서린이가 연애 한번 안 해봤을 거라고 생각한 건 아니니까. 근데 그게 뭐? 그래서 나보고 헤어지라고?
아이, 진우랑 사귄 사이면 좀 그렇긴 하지. 그게 끝이 아니야, 엄마. 응?
쟤 수시로 애 가졌다가 뗐다가 산부인과를 지 집처럼 드나든 애야. 그런 애랑 결혼을 한다고? 뭐?
아, 아이고, 두야. 아유, 이게 진짜니, 서린아? 아, 아니, 그게요. 그게 저 진짜 달라졌어요. 저 옛날이랑 완전 달라요. 오빠, 어머님.
네가 달라져 봤자 여전히 골초고 여전히 술고래겠지. 주사로 맨날 남자애들한테 치근덕거리고 학교도 잘렸잖아. 중학교 때 임신해서 도망가듯 일 년 유학 갔다 와놓고 잘 포장했나 보더라.
닥쳐! 네가 뭔데 내 결혼을 망치려 들어? 나 진짜 변했다니까. 과거에 실수 한 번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? 네, 과거에 실수할 수 있죠. 근데 이건 실수가 아니잖아요. 몇 번이나 애를 가졌다가 지운 게, 그리고 일진이었던 게, 사람들 괴롭히고 유학 가서도 못 버티고 일 년 만에 와놓고 마치 유학파인 것처럼 속인 거, 이게 다 실수라고요? 아가씨, 나 그동안 진짜 잘했잖아요. 어머님한테도 딸처럼 잘하고 오빠한테도 잘하고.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 과거 일은 과거일 뿐이에요. 저 진짜 달라졌어요.
<laughs> 아이, 쇼하고 있네. 저거 다 연기야, 연기. 쟤 원래 급하면 저런 식으로 항상 연기했거든. 나 말고도 사귄 남자가 한 트럭에 지운 애만 몇인데 저런 애를 집안에 들이려고 그래. 형이 그저 그런 사람도 아니고 엄친아 수준인데 저런 여자랑 결혼하는 건 너무 아니지.
맞아, 그건 그래.
아이, 난, 난 모르겠다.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. 어쨌든 진우 네 인생이니까 네가 결정해. 엄마는 네가 하자는 대로 따를게. 근데 예전처럼 예뻐할 자신은 없네. 서린아, 그건 알고 결혼해라. 만약에 결혼한다면 말이야.
어머님, 아, 진짜 잘못했어요. 과거를 바꿀 순 없지만 저 진짜 앞으로 잘할게요. 자랑스러운 며느리 될게요. 한 번만 봐주세요.
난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. 고민 좀 해볼게. 당분간 시간 좀 갖자, 서린아.
아이 씨불, 니들이 뭔데? 뭔데 남의 과거를 함부로 짓거려? 헐, 언니. 언니는 개뿔. 씨불. 아, 동생처럼 생각하고 챙겨주니까 내가 만만해 보이냐? 그래, 어디 옛날 모습 한번 꺼내봐. 니네, 나 감당할 수 있겠어? <laughs> 아유, 거봐, 연기라니까. 이거 다 캡처해서 엄마랑 형한테 보내, 누나. 그래야 믿지 않겠어?
아니, 그게 아니라. 아가씨, 안 그럴 거죠? 내가 미안해요. 순간 좀 욱해서. 아니, 그렇잖아요. 다 지나간 일로 이제 와서 결혼을 못한다는 건, 이건 너무한 거예요.
네가 감쪽같이 속이고 우리 형 같은 사람이랑 결혼했으면 그건 사기 결혼이야. 알고나 말해.
과거 다 까고 결혼하는 사람이 어딨냐? 너도 나 만나면서 과거에 만났던 여자들 얘기 안 했잖아.
야, 이게 그거랑 같냐? 내가 너 남자 만났다고 뭐라고 해? 아니잖아. 네 행실이 문제라는 거야, 행실이. 우리 형 고위공직자고 더 높이 올라갈 사람이야. 근데 그때 분명 네가 발목 잡을걸? 내가 아무리 개망나니처럼 살아도 그 꼴은 못 보지.
그건 진우 말이 맞아요. 우리 오빠 이런 식으로 결혼하는 거 진짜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. 만약에 다 알고도 오빠가 결혼한다면 그건 뭐 어쩔 수 없겠죠. 근데 적어도 모르고 결혼하게 둘 순 없어요. 진짜 무슨... 아, 아, 그지 같은 것들 진짜. 지들은 뭐 얼마나 잘 살았다고. 잘 살아서가 아니라 적어도 그쪽처럼은 안 살았죠. 자기 삶에 떳떳하지 못한 사람으로는 안 살았어요. 진우조차도요. 아, 저는 진우가 세상에서 제일 망나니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
세상 좁다더니 어떻게 이렇게 만나냐? 아, 진짜 소름이다, 소름.
두고 봐. 내가 이 결혼 꼭 하고 만다. 그 후 오빠는 계속해서 고민 중입니다. 언니에 대한 진실을 듣게 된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났는데 아직도 오빠는 그 어떤 결정도 내리지 못했어요. 조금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오빠가 이해되기도 합니다. 평생을 함께하려고 한 사람에 대한 추악한 진실을 알아버렸는데 어떻게 결혼을 하겠어요?
그렇다고 한순간에 내칠 수도 없는 노릇일 거고요. 그치만 제 바람은 오빠가 그 여자에게서 벗어나 다른 사람과 행복해졌으면 좋겠다는 겁니다. 자기의 필요에 따라 태도를 바꾸고 방탕한 사생활을 가진 그 사람은 결코 오빠를 행복하게 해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. 우리 오빠 정말 제 오빠라서 그런 게 아니라 잘난 사람입니다. 똑똑하고 착하고 성실하고 그만큼 좋은 사람이 없어요. 그러면 오빠만큼은 아니더라도 적어도 자신의 삶에 떳떳할 수 있는 정직한 사람을 만나야 하는 거 아닐까요? 이번 일로 오빠가 상처를 받을지도 힘들어할지도 모르지만 그 잠깐의 시간을 지나고 조금 더 성장해서 더 행복한 날들을 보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. 진심으로요.